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좀 문제시하는 부분이 만약에 이게 박나래 씨가 여성 방송인으로서 이제 방송에서 이제 부적절한 행동을 했는데 남성 연예인이 그런 행동을 했다면 박나래 씨처럼 불송치 결정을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성희롱 논란으로 고발을 당한 방송인 박나래 씨가 경찰 조사에서 혐의 없음 판단을 받았습니다. 해당 사안을 수사한 서울 강북경찰서는 지난 4월 초 국민신문고를 통해 박 씨를 정보통신망법상 불법 정보 유통 혐의로 수사를 해달라고 고발한 사건을 이날 불송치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문제의 발단은 지난 3월 박나래 씨의 유튜브 영상에 있었습니다. 박나래 씨는 지난 3월 25일 유튜브 채널 헤이나래에서 한 부적절한 행동으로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당시 박나래 씨는 발로 책상 다리를 문지르는 행위, 당근으로 성적 행위가 연상되게 한 묘사, 소품으로 등장한 암스트롱맨이라는 인형의 플라스틱 팔을 늘려 다리 사이에 끼우는 등 19금 행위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박나래 씨는 성희롱 혐의로 고발을 당했는데요. 결국 경찰이 해당 사안에 대해 수사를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논란이 됐던 영상 원본을 확보해 분석하고 이달 초 박나래 씨를 직접 소환해 조사를 했는데요. 경찰 관계자는 불송치 이유에 대해 대법원 판례 등으로 미뤄볼 때 박 씨의 행위는 음란 행위로 볼 수 없다고 판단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로써 사건 조사 2달 만에 해당 사안은 불기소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과연 남성 연예인이 그렇게 했어도 불기소가 날 사안이었느냐라는 반응 역시 적지 않았는데요. 사실 저는 일주일 전쯤 해당 서에 연락해 관련 내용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라고 물은 것인데요. 돌아온 답은 알려줄 수 없다였습니다. 물론 제가 고발 당사자가 아니었던 터라 알려줄 수 없다는 답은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담당 수사관은 이에 대해 굉장히 불쾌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의아하기도 했지만 워낙 민감한 사안을 수사했던 터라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박나래 씨는 결국 불송치 결정을 받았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대체 박나래 씨는 왜 불송치 결정을 받았던 걸까요? 그래서 이번 사안에 대해 법률 관계자에게 한번 물었습니다.
네, 변호사님, 혹시 이번 사안이 어떻게 될 거라고 좀 예상을 하셨는지 애초에.
박나래 씨의 행동이 도덕적으로는 문제가 될 수 있을지 모르나 형사상으로는 처벌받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예. 그럼 애초에 경찰 조사 단계부터 좀 불송치 될 거라고 좀 생각하셨어요?
경찰도 아무래도 이 사건이 크게 이슈가 되다 보니까 수사 과정에서 부담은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형사상으로 문제 삼을 만한 명확한 법조항이 없었기 때문에 불기소가 되거나 만약에 기소가 되더라도 결국은 처벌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네. 기소 의견으로 송치 정도는 될 거라고 좀 보신 분들도 많았었는데 대중들의 인식 차원에서는 좀 약간 납득하기 힘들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변호사 분께서는 어떤 부분 때문에 좀 법 적용이 어렵다고 보셨는지.
일단 박나래 씨의 행동이 해당될 만한 법 규정으로 세 가지 정도의 법 규정이 검토가 돼야 되는데요.
네.
우선 정보통신망법이 있습니다.
예.
정보통신망법을 활용해서 음란한 영상을 유통하는 경우 처벌할 수 있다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다만 여기서 형사상으로 처벌할 수 있는 그 음란이라는 범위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하는 개념보다는 좁고 엄격하게 해석이 되어야 됩니다.
네.
대법원 판례에서도 음란이란 개념이 단순히 저속하다거나 문란한 느낌을 준다는 정도를 넘어서 사람의 존엄성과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볼 정도가 되어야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해야 좀 음란이라고 좀 인정이 되는 거예요?
대법원에서 정보통신망법상 음란에 대해서 여러 차례 판단을 했었는데요.
네.
대법원은 노골적인 방법으로 성적 부위나 행위를 적나라하게 표현한 것에 한해서 음란하다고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 폰팅 광고 사이트였는데요. 전라의 여성 사진, 그리고 남녀의 성행위 장면을 묘사한 만화 등을 게시한 사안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안에서도 남녀의 성기나 음모에 직접적인 노출이 없었기 때문에 형사법상 규제 대상으로 삼을 만큼 음란하다고 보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이제 이번 사안이 문제가 없다고 좀 보셨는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봤지만 그래도 18세 미만 아동들도 볼 수 있는 채널이었다는 걸 감안을 하면 과한 행동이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만 해당 영상이 모자이크가 처리가 된 걸로 봐서 편집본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런데 박나래 씨가 과한 행동을 했더라도 영상을 내보내는 제작진 차원에서 좀 걸러졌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좀 문제시하는 부분이 만약에 이게 박나래 씨가 여성 방송인으로서 이제 방송에서 이제 부적절한 행동을 했는데 남성 연예인이 그런 행동을 했다면 박나래 씨처럼 불송치 결정을 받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만약에 남성이 박나래 씨와 동일한 행동을 했다면 처벌받았을 거다라고 해서 남혐 논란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렇지만 동일한 법조항이 남성이라고 해서 다르게 해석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남성이라고 하더라도 비슷한 수준의 행동이라면 수사기관은 같은 결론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
예.
<laughs> 아, 그러면 약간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명확해진 부분이 있네요. 약간 유사한 행위를 하더라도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는 게 이번 경찰 조사 결과를 통해서 이제 드러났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직접 그 방송에 그 행위 대상이 있었다면 다른 문제지만 뭐 이번 방송처럼 간접적으로 볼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 음란하다고 판단되는 건 좀 엄격하게 봐야 된다는 판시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제3자 고발로 진행된 부분인데 그 방송을 하던 과정에서 뭐 다른 성별의 방송 출연자가 본인이 불쾌함을 느꼈다라고 고소를 한다면 혹시라도 달라질 수 있는 문제인가요?
네네네. 음. 이게 해당이 된다면 성희롱이 될 텐데요.
예.
그 성희롱이라는 게 보통은 우리가 이제 뭐 성폭력이나 뭐 성추행이랑 같이 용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 성희롱은 형사처벌이 되는 그 죄책명이 아니에요.
예. 음.
그래서 그 성희롱이라는 거는 뭐 예외적으로 모욕죄에 해당하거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형사상으로 처벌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음. 아.
만약에 뭐 직접적으로 손을 댔거나 했다면 뭐 성추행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는 고소가 가능하겠죠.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그 남자 연예인의 그 성기에 손을 댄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예.
네네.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라면 직접적으로 성추행이 있었기 때문에 고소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단순히 옆에서 불쾌감을 느꼈다는 이유만으로는 이제 성희롱 등의 법적 책임을 묻기는 어렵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 성희롱 규정이라는 게 보통 상하 관계나 그 직장 내를 전제로 규정을 하고 있어서 네, 형사상으로 처벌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예. <sighs>